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한동안 오랫동안 머물렀던 곳이 싯딤이라는 곳입니다. 그 싯딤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게 되는데, 거기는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있는 한 지역이죠. 우리가 앞에서 봤습니다마는 그 발락이 발람을 통해서 저주하는 일, 그 일이 실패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발락이 다시 작전을 짭니다. 가만히 보니까 싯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랫동안 거기 머물고 있는 거예요. 발람의 작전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부적으로 분열시키려고 하는 계획을 발락이 또 세우게 됩니다. 그 계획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방신에 대한 이런 복술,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할 수 있도록 여러 것들을 다 준비해서 살짝은이 그들에게 음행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이런 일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머물면서 복술, 이 점치는 거에 한눈을 팔게 되고, 또 하나는 여자들과 음행하는 일들, 이 음행하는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내부적으로 분열과 폐역을 이끌어내는 그런 작전을 쓰게 됩니다. 참 숭악하지 않을 수 없는데, 이스라엘의 이 분열과 이 폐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간하려고 하는 이 발락의 계획, 이 계획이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혀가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쉽게 이 음란의 죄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 그것을 보시고 염병을 일으키게 되시죠. 염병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병으로 고생하게 되고 병으로 죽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몇몇이 일어나서 잘못된 것을 알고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죄를 그들의 일을 통해서 이루어 가셔요. 용서하시고 다시 품어주시는 일들을 하게 되죠. 그 첫 번째 했던 일이 뭐냐면 그 백성의 두령들을 잡아가지고 목매서 죽여버리는 거죠. 백성의 이 두령이랑 하는 것은 두목들이거든요. 이 두목들을 잡아다가 그 태양을 향해서 여호와 앞에 목매달아 죽여요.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아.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니라 라고 선포해요. 그러니까 음행하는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이 아, 너무나도 숭악하다라고 하는 마음을 알고 그 두령들을 잡아다가 목매달아 죽이는 거죠.
또 하나, 아론의 손자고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음행하는 남녀의 천막에 들어가서 창으로 그냥 이렇게 찔러가지고 배와 배가 다 뚫려서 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죽여버려요. 그 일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비느하스의 이런 살인사건, 어쩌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 살인사건을 보시고 한 이스라엘의 분노를 거두어 가셔요. 오늘 말씀을 쭉 들여다보면 분명히 사람들이 하는 일들은 불의한 일들이죠. 살인은 한 일이었고 반란을 일으키는 일들이었어요. 근데 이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당하다고 인정받은 일들이에요. 음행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냐? 사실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내버려 뒀어야 되죠. 그냥 묵인해 주는 것이 세상의 이치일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의분을 가지고 내가 이 일을 하나님이 옳지 않는 일이라 하신 일들을 행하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일어나서 그 두령들을 잡아다가 목매들고 또 음행을 저지르는 남녀의 천막에 들어가서 창으로 그냥 찔러 죽여버리는 살인사건을 벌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더 고민해 봐야 할 것은 왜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보시고 어쩌면 하나님의 마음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 일들을 행한 사람들을 칭찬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분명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의를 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첫 번째 묵인이죠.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 묵인, 또 하나는 원리대로 돌아가겠지, 저 사람들 죄를 그냥 받을 거야 하면서 세상의 법정에 그냥 세워지겠지 하는 막연한 마음들을 우리는 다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을 원해요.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고민을 하는 것을 원하셔요. 그래서 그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거 싫어하셔, 자리에서 일어나서 잘못은 잘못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일을 통해서 어쩌면 살인사건과 같은 일들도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참 이해하기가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비느하스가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서 음행을 저지르는 그 남녀, 그러니까 족장의 우두머리들이에요. 그 족장의 우두머리들을 향해서 창을 들고 들어갑니다. 7절에 보니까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읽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간 것 같은데, 여기서 일어나다라는 하는 이 단어, 히브리어로 보면 쿰이라고 쓰는데 이 단어는 참 분개한 마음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생각했다가 창 들고 일어나 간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이미 분노한 마음을 가지고 참다 참다 못하여서 자리에 일어나 천막에 들어가서 그냥 창으로 죽인 거죠. 이 비느하스의 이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잘했다. 그 마음 참 귀하다 하신 거예요. 뒤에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9절 보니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그러니까 그제서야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치게 하신 거예요. 8절 후반절에 보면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제서야 하나님이 그쳐 주신 거예요. 분개한 마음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이에요. 분개한 마음을 갖는 것이 어떤 마음이에요? 내가 화가 내서 내 판단에서 분개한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이 일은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이 일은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일을 견딜 수 없다 하는 이 분개한 마음, 이 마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잘못이 있으면 묵인하고 내버려 두는 것, 그것이 우리 그 버릇이고 습성이잖아요. 잘못이 있으면 굳이 내가 뭐 내 손으로 뭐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세상에서도 법이 있고 원리가 있는데 하면서 거기에 맡겨버려요. 하나님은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서로 서로 묵인하고 넘어가면서 죄악 속에 빠져가는 것을 견디하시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리에서 일어나 분개한 마음으로 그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염병으로 24,000명이 죽을 때까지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그냥 다 그냥 죽어가는 거예요. 죄 속에서 죽어가고 죄악 속에서 사라져가는 거죠. 그제서야 분개한 마음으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그 비느하스에 의해서 염병이 그치게 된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많은 일들을 하게 되는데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 하는 것을 고민하는 것, 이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되죠. 내 마음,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는가 하는 고민을 해야 돼요. 만약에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여러 일들로 죄악에 빠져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않은 일들을 가지고 분개한 마음을 가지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그 일을 끊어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진노 안에 빠져 죽어가는 일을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분노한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하는 거죠.
또 하나, 비느하스의 행위를 가만히 보면 그 행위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행위였어요. 어쩌면 하나님의 뜻과 딱 일치하게 되죠. 오늘 11절에 보니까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랬어요. 오늘 보니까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으로 이스라엘 자손 중에 노를 그렇게 일으켰대요. 하나님의 질투하심이 뭐예요? 하나님은 우상숭배하는 것을 싫어하셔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마음에 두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셔요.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은 그 일을 보고 좌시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일치하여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질투심을 깨닫고, 하나님은 이거 싫어하신다, 하나님이 이걸 가장 분노하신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질투심으로 그 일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멸되지 않도록 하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좋아하는 것을 싫어하셔요. 우상 숭배하는 것을 철저하게 싫어하시고 내 안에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두고 그것 쫓아다니는 내 마음을 하나님은 싫어하셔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질투하는 마음이라 하여서 그 행동하는 일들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셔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최고의 어려운 형벌에 빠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질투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느하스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사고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늘 고민하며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하는 거예요. 다른 것을 고민하고 있다 한다면 그건 하나님으로 하여금 질투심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보면 어쩌면 하나님은 그 살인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을 어렵게 하는 것, 이런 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 마음을 깨닫고 이해하지 못하며 죄악 속에 빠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지 않으셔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뭐예요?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 마음이 다른 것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화내는 것도, 분노를 일으키는 것도, 그리고 내가 열심을 품고 땀 흘리는 일들도, 그리고 내가 수고해서 열심히 뭔가 이루려고 하는 내 수많은 모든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이어야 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내 욕심의 것으로, 내가 <clears throat> 이루고 싶은 것으로 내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 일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어쩌면 살인을 저질렀던 비느하스를 잘했다 칭찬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잘했다. 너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망하지 않도록, 소멸되지 않도록 너가 그 일을 하였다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삶의 모습을 한번 깊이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면 그런 마음이 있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래요. 우리 마음에 품어야 될 것이 뭐예요? 예수님의 마음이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루하루의 삶을 이어가는 거예요. 내 안에 다른 것을 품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히 생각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분이 일어나요. 죄악에 대한 분이 일어나고 불의에 대한 분이 일어나고, 그때 자리에서 일어나 박차고 떠나든지 아니면 박살을 내든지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갖게 하셔요. 그 마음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늘 하나님을 고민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묵인하는 것이 우리 안에 습성이 되면 절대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게 돼요. 묵인이 우리의 습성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고민하는 것이 우리의 습관이 되도록 몸부림쳐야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의 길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뒤에 또 수많은 사람들이 염병으로 죽어요. 24,000명이 또 죽어요. 죄로 인해서 죽고 죽고 또 죽고 또 죽고 20세 이상은 또 다 죽고, 그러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아주 순수한 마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도 천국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부르셔서 예비하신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지 모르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오늘이 천국을 준비하는 하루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하나님 마음이 어떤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다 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어디에 가장 마음을 쓰고 계시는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서 내 마음과 내 삶의 행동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런 몸부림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